그냥 이렇게 뭐 잘 들었나요? 찍어주십시오. <laughs>
아, 당황했어요.
움직여도 돼요. 따라가 이게 동영상.
네. 음.
자, 이 쿼터가 시작됐습니다. 자, 디비 대 아산삼성 지금 어, 점수는 동점이고요. 어, 밀고 들어오죠.
영 대 영으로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괜찮아요.
어, 맞아요, 맞습니다. 자, two shot을, two shot을 줬네요. 아, two shot을 들어가 성공했네요. <clears throat> 자, 디비 공격. 자, 아까 우리 이 코치님 말씀대로 루민 선수가 볼을 많이 돌려줘야 될 텐데요. 자, 허준서 좋습니다. 자, 자, 스크린 투백에 기가 막혀!
나이스. 아, pick and roll이죠.
기가 막, 야,
이거 사 학년 선수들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깔끔하게 했어요.
오, 기가 막힙니다. 이거 저희 생활체육 버텍스 팀에서 대관에서도 못 보는 거예요.
힘들죠, 그런 거.
<laughs> 너무 깔끔하게 지금 상대편이 굉장히 당황할 텐데요.
네, 맞아요.
리바운드 좋아요. 참여 좋아요. 아, 볼에 대한 집념 허준서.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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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야, 남달라요.
네, 이게 몸을 좀 사리지 않아주는 게 오히려 부상 방지에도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 오늘 아주 고른, 고른 활약이, 활약이 기대, 기대가 됩니다. 자, 김민 공잡아줘.
나이스. 아, 나이스 백도어.
아! 아!
아, 괜찮아요. 들어가지 않았어도 좋은 플레이예요.
아, backdoor가 지금 너무 깔끔한데요, 지금.
아,
뒷문 완전히 열어 제꼈어요.
움직임이 좋죠.
네. 다시 컷인, 그죠, 허준석.
한 번 더 걸어줘야죠.
그렇죠.
빠지고, 아, 우리 예준 선수, 네, 스크린 걸고 빠져줘야죠.
아, 까비. 들어가줬어야 되는데요. 그죠, 그죠. 지금 공격 시도보다 슛이 지금 너무 많이 안 터지고 있어요.
네, 네, 좋아요.
자, 조, 조, 조승균 달려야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 우리 날쌘돌이 조승균, 소니 조승균. 고덕찬 공 잡았습니다. 고덕찬. 자, 김루민. 루민 터져야죠. 그렇죠.
아, 나이스, 좋아요.
터지기 터졌어요.
네, 계속 시도해줘야 돼요. 안 들어간다고 해서 계속 시도 안 하면 들어갈 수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지금 고, 고, 좋은 공격들이 지금 여러 번 나왔거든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 지금 또 수비가 좀 너무 쳐졌어요. 저러면 안 돼요. 저러면 존, 존 디펜스로 걸려요.
아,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스틸! 루민 레이업! 레이업! 다시 리바운드.
자, 아직 왼손이 조금 어색하죠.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지금 올라가는데, 아니, 더 어려운 슛을 성공시키면 이건 뭐, 아, 그렇죠.
어? 쉬운 수술 냅두고 어려운 수술. <laughs>
편하게 갈 수 있었던 거를 좀 더 어렵게 왔어요.
돌아갔어요.
네, 그래도 득점은 한 점 한 거니까 괜찮습니다.
그렇죠. 득점 인정.
네,
아, 지금 저 김예준 선수 좀 칭찬해주고 싶은데요. 지금 오 번 선수를 꽁꽁 묶고 있어요.
더 묶어야 돼요.
아, 어, 김예준 선수 예전보다 살이 좀 빠진 것 같네요.
아, 좋아요, 좋아요. 수비 좋아요.
키가 더 큰 것 같아요.
마음고생이 심했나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 밑에서 긁어내주네요, 그냥.
아,
자, 달립니다. 불꽃 남자 달리고 있어요. 루민. 루민 레이업. 다시 허준석. 조승균 봤어요.
슛!
조승균. 아! 다시 조승균 레이업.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세컨 볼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잡아내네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안 들어간다고 해서 시도를 안 할 필요는 없어요. 계속 시도해줘야죠.
그렇죠.
계속 문을 두드려줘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제 예상에 맞았죠. 조금씩 여유있게 가고 있어요.
어우, 예상이 아주, 적, 아주 적중하셨어요.
네, 나중에 뭐 하나 깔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럴까요? 그런가요? 좀 <laughs> 체육관 앞에서 제가 하나 깔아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처음에 일 쿼터는 좀 삐걱삐걱 했는데 이 쿼터부터 제 실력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우리 민주 선생님이 또 기름칠을 좀 해주니까 바로바로 또 잘 돌아가고 있죠.
아, 그렇죠. 우승 청부사 또 우리 민지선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유일하게 우리 디비에서 우승팀을 지도하고 있, 있으시죠.
어. <laughs>
제가 어떻게 평가를 할 수가 없는 선생님이세요?
<laughs> 많이 속상하시죠?
아, 아닙니다.
<laughs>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어, 지금 수비 한번 뚫렸나요? 자, 집중해야 되는데요. 집중해야 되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너무 좀 뺏으러 가려는 의향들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 좀 드라이빙을 뚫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럴 때는 스텝으로 좀 더 움직여줘야 돼요.
음. 자, 김루민 공격 준비합니다. 허준서 안쪽 보고 있죠? 야, 김혜준 나이스. 아, 김혜준 플레이 기가 막혔어요 지금. 아, 스크린이네요. Two-man game 지금 성공했는데, 와, 파울까지 얻어, 얻어냈습니다 지금. 아, 우리 김혜준 선수가 엄청난 성장을 했어요 지금. 아, 좀 뭐랄까요, 마음이 뿌듯하네요. 김혜준 two shot 준비합니다. 천천히 던져야죠. 어우, 김혜준 선수 예준이가 슛이 아주 좋아졌는데요. 힘이 있어졌어요 아주.
아, 지금 들어갔나요?
아, 지금 아쉽게 안 들어갔습니다.
아쉽게 안 들어갔습니까?
네. 어, 근데 어, 시, 터치가 아주 좋아졌는데요.
그럼 좀 더 연습을 해야죠. 아, 터치. 여기 터치해서 이제 팔꿈치만 좀 더 안으로 모아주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음, 정확하지죠. 자, 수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쿼터 이 분 이십 초 십사 대 팔로 디비가 앞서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Nice, nice, nice.
아, 리바운드 좋아요, 예준이.
자, 일단 여기서 조금 더 편하게 하려면 박스 아웃을 좀 해줘야죠.
아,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아, 예전에 어, 박지성이 삐를로를 지운 적이 있어요.
지우개였나요?
네, 아, 오늘은 저 김혜준 선수가 오 번을 지우네요.
아, 지우기 힘들었을 텐데.
아, 좋아요. <laughs> 아주 좋아요. 예준 선수.
나이스. 또, 아, pick and roll 플레이.
아, 바꿔서, 바, 이번에 바꿔서 했어요.
좋아요. 네. 제가 김루미 선수한테 지금 작전 타임 하면서 어차피 오른손으로 해도 안 들어갈 거 왼손으로 해라 이야기 했거든요.
오.
바로 해줬네요.
지금 그래서 바로 왼손, 왼손을 써요.
네. 어차피 안 들어갔어도 지금 저 슛이 맞, 맞는 거거든요.
야. <laughs> 그렇죠. 맞, 맞죠. 저, 저 자리에서 왼손이죠.
네.
자, 루미 잡았습니다. 자, 공격 천천히 할 필요 있어요. 시간 많거든요. 자, 예준 two-man game 준비하고.
빠져주고. 아, 아까워요.
루민! 짧았, 짧습니다. 짧습니다. 오, 김혜준!
아,
고석찬! 아니, 조, 조승규, 조승규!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우리, 어이, 고석찬. 역시 고석찬. 가야죠. 천천히 가야죠.
자, 이제 좀 여유 있게 해줘야 돼요. 여유 있게.
그렇죠. 지금 뭐 저, 득점도 앞서고 있고.
네. 어차피 이기고 있는 팀이 더 급하게 갈 필요는 없죠.
그렇죠, 그렇죠. 자, 루민 친구들을 보고 있습니다. 고석찬. 다시 루민에게.
자, 이제 시작해야죠.
네, 움직여야죠. 자, 고속산이었나요? 어, 김예준.
다시, 다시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이제 다시 삼십 초예요.
오늘 김혜, 어, 기, 예준이 너무 좋아. 오늘 너무 좋아. 오, 김예준! 너무 좋아졌는데요, 지금?
아까 사 학년 때는 이러지 않았거든요.
<laughs>
사 학년 때랑 너무 달라졌네요. 역시.
어, 각성하고 나왔나? 아니, 지금 저번 때보다도 김예준 선수가 너무 적극적이고 수비 공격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사 쿼터 끝나고 제가 슬쩍 한마디 했거든요.
아, 또 한마디 또 지적 들어가셨습니까?
아, 지적까지는 아니고 다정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아, 그, 아, 다정하게. 아, 예준이 너무 좋네요.
오, 우리 여자친구 좋아요.
어, 여자친구 드리블 슛 좋은데요?
야, 킥아웃 패스 받자마자 왼쪽으로 드라이빙. 오, 좋아요.
어. 이 사 학년 선수를 보면은 자기네들끼리 막 이야기 나누는 모습이 참 보면 기특해요, 굉장히.
네, 맞아요. 근데 이런 대화가 필요해요.
예, 농구에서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대화하다가 서운한 것도 이야기하고 좀 싸워도 괜찮아요.
음.
이러면서 서-, 본인들이 좀 이제 맞춰 가야 되는 거거든요.
아하. 어, 지금 이 쿼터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디비 십육, 아산 삼성 팔.
자, 여기서 지금 박스아웃을 안 하니까 바로 지금 리바운드 뺏기죠.
음, 그러네요. 아, 그러네.
네, 네.
바로. 아쉬웠습니다. 자, 마지막 공격. 아, 시간이 갔네요.
네, 전반 십육 대 십. 디비 리드입니다. 민서야, 민서야, 지금 여기서 박스아웃 안 하고서 리바운드 잡으려고 들어가니까 그냥 뺏겨버리잖아.